요즘 뭐 TV로 뭐 보는 거 있어요, 히나님?
저 세나개요. 세나개랑 그 강아지 강용욱이요.
아, 세나개가 무슨 애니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내가 멍청이였네.
이 제압하는 이게 너무 대형견 제압하는.
어떻게 하는데요, 대형견 제압?
막 이렇게 블로킹하고요. 다리로 블로킹하고 엄청 싸나우면은 아예 그냥 몸으로 말로는 그냥 막!
말로는 어떻게 해요?
막 이래요. 이렇게 위협하는 거.
히나, 야!
<laughs>
제압 중, 히나 제압 중. 빼!
<laughs> 그거는 너무 귀엽게 하는 거 아니에요?
빼! 아까 윤희가 내 허벅지 무슨 카페에서 뭐 그 보다가 보려고 멈춰놨다가 까먹고 일하다가 방송 켜서 뭐였더라? 아, 여기 있다.
아니 근데 내가 사장님이 반바지를 입고 오는 거야. 그 생각보다 사장님이 약간 반바지 아니면 치마에다가 긴 양말을 신고 올 때가 많거든요. 근데 어제 옆에 앉아 있어가지고 허벅지를 봤단 말이야. 근데 허벅지가 너무 뭔가 관리되어 있는 느낌이고 막 미끈미끈하고 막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사장님 관리하세요. 왜 이렇게 털이 하나도 없는데? 뭐야 하면서 보고 있었거든? 진짜 가까이에서 이렇게 yes. 가까이에서 봐도 하나도 안 보이는 거야. 사장님 털이 없는데 뭐지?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 물어보니까 하나도 안 했대. 그냥 털이 없는 거래. 진짜 없어. 그냥 너무 허벅지가 미끈미끈해. 나는 뭐 많은 톤을 쓰면서 관리를 했는데 사장님은 괜찮아 보니까 좀 이렇게 부러웠음. 말이라서 그런지 좀 털이 있어가지고 열심히 관리를 했거든요. 근데 사장님은 괜찮아 없어요. 신기해요.
아니 근데 내가 님들한테 물어봤잖아. 허벅지에 털이 나? <laughs> 내가 유니 만나고 와서 뭐 질문했던 것 같은데? 근데 허벅지에 털이 있어요. 저도 보이네. 허벅지 나 털 있네. 한 번도 안 밀었어. 팔털도 있고. 나 털을 민 적이 한 번도 없어.
굿즈로 내주세요 제발.
겨드랑이 털만 레이저로 죽여놨지. 겨는 레이저 5번 이상? 되게 수치심 들어. 헤어라인도 했어, 헤어라인. 그러니까 이게 헤어라인이 이렇게 동그래야 이쁘니까. 근데 여기 옆에가 조금 막혀있어서 이거 레이저 해가지고 여기 머리털 안 나게 이마 쪽. 배가 불렀노. 아, 난 너무 부르지. 머리카락은 항상 폭식이야.
근데 탈모 보고 왜 타코야끼라고 함? 가스오부시도 없는데.
<laughs> 미친놈이네, 씨. 예전에는 미용실 가서 머리를 많이 감았는데 요새는 집에서 많이 감기는 해요. 왜냐면 머리가 짧아졌잖아. 머리 한번 잘리고 나니까 집에서 감아도 되겠더라고. 원래는 허리까지 왔었는데 원래 요 정도 머리 길이었지. 이때는 맨날 미용실 가서 머리 감았어. 원래 이만큼 엄청 길었죠. 지금은 여기까지 가슴.
사진 업데이트? 저 요즘은 유튜브 멤버십에 올리는데?
강튜브 멤버십 990원 지금 바로 가입.
내일은 냐몽이 사진 올릴까 고민 중. 이번에 노출 사진 올렸잖아, 멤버십에. 배 조금 노출. 그거 가려준 거야, 도담이가 발로.
근데 잠옷이 무슨 피카츄 마냥 샛노랗던데 취향임?
<laughs> 아, 제가 또 <laughs> 저거 무슨 그림이지? 저 오리인가 그럴 텐데, 오리? 오리 잠옷. 면으로 돼서 잘 늘어나고 고무줄에 아주 편해요. 이제 일본 신사 가서 찍은 거는 슬리퍼 신고 와갖고 찍은 거 존나 어이없네. 이젠 꾸미지도 않아. <laughs> 요즘 뭐 TV로 뭐 보는 거 있어요, 해나님?
저 세나개요. 세나개랑 그 강아지 강영욱이요.
아, 세나개가 무슨 애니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내가 멍청이였네.
강영욱 보는데 푹 빠졌어. 이 제압하는 이게 너무 대형견 제압.
어떻게 하는데요, 대형견 제압?
막 이렇게 블로킹하고요. 다리로 블로킹하고 엄청 싸나우면은 아예 그냥 몸으로.
말로는 어떻게 해요?
말로는 그냥 막! 막 이래요. 락! 이렇게 위협하는 거.
히나 야!
<laughs>
제압 중. 히나 제압 중. 빼!
<laughs> 그거는 너무 귀엽게 하는 거 아니에요?
빼! 야! <laughs>
<laughs> 갈 모델궁. <laughs> 모델궁이다. 근데 그렇게 하면 약간 이게 네가 그렇게 이빨 드러내고 짖어도 쫄지 않는다. 약간 이런 걸 보여주는 거라서 애들이 당황스러워한대요.
세나개만 열심히 보시는구나. 히나는 뭔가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는데 사랑이 부족한 아이인 것 같냐?
저 사랑 많이 안 받고 자랐어요. 그냥 적당히 먹고 자랐어요. 근데 그런 생각은 해요. 나를 일단 버리지 않은 게 약간 사랑이 아닐까. 육아 난이도가 최상이었을 텐데.
육아 난이도는 제가 최상이었어요. 전 저희 엄마한테 고마워합니다.
진짜요? 어때? 어느 정도였길래?
어렸을 때 그 엄마 아빠 집 전화로 현질을 300만 원 넘게 했어요.
어? <laughs> 300만 원 넘게 했다고요?
지금의 단위로 한 600 이러지 않았을까?
에? 와 진짜 이거는 진짜 그거다.
그죠?
혼났죠?
혼났죠? 근데 또 했어요.
<laughs> 저는 그런 적 있어요. 저는 엄마 카드로 모마 현질했는데 소액 결제였거든요. 3천 얼마인가? 그래서 엄마가 전지 모르고 엄마 카드 도용당했다 그래서 제가 진짜 누구야? 이랬는데 3,000원밖에 결제 안 했대요. 그래서 제가 저 아닌 척하면서 아 그러냐고 근데 3,000원 정도면 봐줄만 하지 않냐 그랬는데 엄마가 카드 정지했어요. 그래서 좀 아직까지 말 못했어요.
내가 전화해서 말씀드릴게.
그래서 아니 3,000원, 아니 3,000원이면 봐줄만 하잖아 지금은 이제.
그래요. 300만 원도 봐줬는데 3,000원이가 못 봐줄 게 뭐 있어요.
것 같은데.
사장님, 저 이거 보여드릴 거 있어요.
맞아?
대박이죠?
우와.
그래도 난 플레라는 거.
황금 양배추 얼마예요?
못 팔아요. 파는 시스템이 안 나와 있어요.
오, 빛난다.
그쵸? 대박 신기하죠?
잘했네.
대박이죠, 대박이죠. 쩡이야, 넌 황금 양배추 없지?
난 농사에 관심 없어.
그래.
뭔 농사요.
<laughs>
너 지금 그런 동안 5,000원 손해봤어, 타비야.
타비 뭐해?
비가 오는데
저 신호기 만들어요. 사장님 덜 아프라고.
무슨 말이야 그게?
이거 신호기 하면은 그 엄청 큰 애들 나와도 데미지가 45% 감소된대.
그래?
비가 그치고 나서 해도 되거늘.
너가 그러니까 <laughs> 시로한테 차이는 거야.
정말
그런 거에 연연하니까.
손해를 아주 그냥.
<laughs>
이 낭만 없는 녀석아.
야, 넌 그러니까 솔로인 거야.
돈 걱정 없이 사장님 걱정하는 내가 있는데 너는 그러니까 이 시로한테 차이는 거야.
<laughs>
넌 그러니까 솔로인 거야. 난 린 있어. 나도 이제 린 있어.
미안한데 린도 나한테 문어발한다 그랬어. 뭐라는 거야.
에?
네가 린한테 정실인 줄 알았지? 린은 가는 사람 안 막고 오는 사람 안 막는다 그랬어.
내가 그러니까 린 꼬시려고 하고 있잖아.
너는 그냥 토이야. 넌 장난감이라고.
도인은 인형이야, 바보야.
미안한데 토이가 장난감이야. 돌이 인형이야.
<laughs> 이라 진다.
고래상어 안 나오나?
<laughs>
고래상어 안 나오나?
Hi 용사.
왜요? 아, hi 연사.
모비노기 레벨 몇이야?
저 지금 이제 49인가? 49예요, 49.
도태 도태 도태.
아니, 나 그거 안 그래도 어제 도세랑 해가지고 열받아서 모비노기만 했단 말이에요.
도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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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사.
사장님 지금 모비노기 하고 있죠?
자동사냥 돌리고 있지.
나도 모비노기 켜놓고 할래. 잠깐만.
저는 탑을 2일차나 돌았다고요.
탑이요?
아, 또 안 노셨구나. 어비스도 못 하시겠구만, 꼬라지가.
어비스도 있어요?
에헤이, 재미없는 것만 하시네?
잠깐만.
생활력 몇인데요?
잠깐만. 생활력 3246.
개나장.
<laughs> 뭐야? <laughs> 그만해요 좀! 아니 왜 이렇게 많이 해요? 하루에 몇 시간을 맨날 접속했는데. 그만해! 게임 중독이야 중독.
이런 쓰레기 같은 게임!
<laughs> 안 떴나봐. 못 떴나봐?
아, 원래 안 뜹니다. 전설 있으세요?
없어요.
에이, 전설도 없는 뉴비가 어?
<laughs>
어디서 말이야?
아니 저도 얻을 거예요.
응, 못 얻어요. 못 얻어.
아니 던전에서 전설 나오는 거 맞아요 근데?
못 얻어.
아니 맞냐고요?
못 얻어.
<laughs> 아니 맞냐고!
못 얻어.
얻어봤냐고! 아 진짜 열받아.
못 얻어. <laughs> 못 얻어. 못 얻어. 못 얻어.
<laughs> 이제 정모도덕이라고 부르겠어.
<laughs> 응, 못 얻어.
정모도덕. 응, 정모도덕.
정 못 얻어. 응, 너도 정 못 얻어기야 그러면. <laughs> 응, 못 얻어.